그리고 요렇게 간장을 빼고 나면 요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.
어, 네, 네.
색깔이 안에.
와, 색깔이.
예. 그러면 예, 어.
요거 색깔 한번 보세요, 고객님. 이게 진짜, 와, 이 안에를 저희가, 요, 요 안에가 요 색깔이 나는 거예요, 요 색깔.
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
이렇게. 너무 빛깔이 이쁘지 않아요? 어, 이거를 저희가 진짜 안에까지 얘가 감칠맛이 그냥 싹 들어가지고, 진짜 맛이요, 고객님.
음.
아우, 안 드셔보셔서 맛을, 말을 마세요. 자, 먹어볼게요.
콩을
어. 음. 와. 아니,
좀 짭니다.
짤 수밖에 없어. 근데 짜도 맛있어.
아, 근데 맛있어요.
음. 그러니까 그냥 짠맛이 아니라 얘가, 와, 뒷맛이 어쩜 이렇게 맛있어요, 선생님?
달죠.
음.
예.
아니, 끝맛이 뭐 이렇게 막 인위적이고 쓰고 이런 게 아니라요. 와, 진짜 맛있다. 와.
이거를 지금 보면 보시는 분들이 아우 저거 왜 검을까 한데 요거를 요렇게 치대서 톡톡하게 해서 놓으면 요 색깔.
선생님, 어, 음. 어. 음.
요게 삼 년 된 진짜 된장의 정석.
아. 그러니까 정말 삼 년 동안 다 묵혀가지고 저렇게 또 예쁜 빛깔로 해가지고.
네. 음. 요걸 요렇게 해놓으면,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국, 국산 콩으로 만든 메주는 요렇게 포근포근하게 요거, 요, 요거 봐요.
어, 음, 음, 음.
무슨 나는 손아귀 힘없어 못 치대하는 사람 없어.
네, 맞아요.
그냥 슬슬슬슬 애기들도 요렇게 요리 해놓고 아유, 요러, 요게 이제 삼 년 숙성 된장 되면 그냥도 맛있지.
네, 네. 완전 맛있죠. 완전 맛있어.
음.
지금 제가 사실 요거 바로 이렇게 한 거를 지금 먹어봤는데.